아니 일단 뭐야 여기 만숙이형 집들이 왔고 집 근처인데 장을 같이 보기로 했어. 장을 같이 보기로 해서
만숙이 형 집 몇 평일까? 나 존나 궁금해.
일단 만숙이형 자체가 일단은 10평 남짓하니까 최소 집은 한 25평 이상은 들어가야지. 혼자 살아도.
와, 어우, 나도 왔어 누나.
저기 계세요. 누나! 아이고 우리 형님.
형이다.
야, 띠란다. 씨. 아이고 씨. 예.
형. <laughs>
<laughs> 어디서 오랜만이야.
아 너무
누나 이렇게 자꾸.
안녕하세요, 여러분들.
<laughs>
여러분들 안녕하세요.
누나 오랜만이야. 아까워 진짜.
야, 너 왜 이렇게 힘주냐?
아니 누나 아까 체크해봐.
어? <laughs>
아니 살 뺀다며.
<laughs>
어?
살 뺀다며.
3kg 빠졌는데?
아 진짜로?
아 진짜로?
그래.
몇 일차인데?
그래, 나 지금 여기 승모가 좀 없어졌어.
진짜로?
만져볼래?
이거 없어졌다고?
오.
좀 없어졌지?
빅맥에서 불고기 먹는.
여보! 여보!
안녕하세요. 좀 취해가지고 죄송합니다.
여보! 얘 여보고, 얘가 여보고 얘 전남친.
<laughs> 마인드가 좋아.
<laughs>
우리 만숙이 행복하게 해줘라. 깨박아. <laughs> 우리 만숙이 손에 물 하나 묻히기만 해봐라. 분명히 말했다. 어? 김치, 돼지, 김치랑 돼지고기랑 김치고기랑.
돼지고기 김치찜 해주라고? 오케이. 그 로제 그거 먹고 완전 반했잖아 나한테.
아 그래?
그래, 오케이. 앞다리살.
일단 누나 뱃살도 있으니까 뱃살은 빼고 이 다리살 같은 거 좋다고?
앞다리살. 앞다리살. 앞다리살 2팩 정도?
그래.
그래.
그래. 너 지금
아 TV 아니고 누나 이 누나 군대 가기 전에 마지막으로 또 영상 촬영하는 건데 또 군대를 가거든요 다음 주에.
예. 예, 영상.
네네.
네네네네.
누나
카스 몇 개 담아?
카스 아니 카스를 원래 이렇게 많이 많은 거 아니야?
아니 누나. 아니.
아니야, 이 정도면 뭐 충분하지.
아니 오늘 하루치 말하는 거 맞아?
<laughs> 아니 오늘 당일날.
맞아, 다이어트. 나 다이어트 중이니까 이거밖에 못 먹어. 진짜 아쉽다. 다이어트 많이 했으면 한 8개 샀는데.
그래?
그치?
나 고기는 뭐뭐 산 거야? 그럼 무슨 부위?
고기는 앞다리살.
술이 많.
앞다리살이 맛있어.
뒷목살도 있으니까 좀 이따 <laughs> 먹자고.
너 자꾸 내 부위로 자꾸.
아니 그게 아니라, 그게 아니고 푸짐해 보여가지고.
너 재밌다고 생각해 그거? 오케이.
사당해.
누나 이렇게 봐.
차라리 날 죽이라고.
네. 호연아, 왜 누나랑 눈 못 마주쳐?
아니 못 마주친 게 아니고 마주쳐.
아까 왜 누나 얼굴 보면서 빨개졌어?
내가?
응.
누나통이 터지는 거지. 어?
억장이 무너지는 거야.
오늘 어서 오세요.
자자자자.
누워.
어?
누워.
아니.
아 진짜 매트 좋아. 한번 누워봐 진짜로.
누워봐 좀.
개 좋지?
오, 누나 좋다.
어? 개 미쳤지?
어.
너도 누워봐. 진짜
오 뭐야, 오 누나, 너 훅 들어갔는데?
오, 진짜 좋다.
그래 괜찮지?
일단은 그 의외로 집 한번 보여드릴게요. 집이
아
아 집이 진짜 깨끗해.
깨끗하네. 이렇게 딱 들어오면은 여기 현관이고 여러분들 딱 들어왔을 때 거실에 침대
누나 충전기 이거 이거밖에 없어?
이거 거기 다 해 충전.
20 몇 평이라고 했나?
제가 지금 다이어트 중이어가지고.
다이어트?
네네.
뭐가 이렇게 많아? 다이어트 이거 뭐야?
이게 다이어트 식단인 거야 아니면 디저트 식단인 거야?
<laughs>
<laughs> 네, 어느 식단인 거야? 다이어트 식단 말지 누나.
다이어트입니다.
네, 깔끔하고. 아, 여기가 누나 방송하는 실이야? 오, 엄청
오, 오 그렇네.
이렇게.
이거 할만하네 이 정도면.
이러면 할만하지. 잠깐만, 이 의자가 제일 고상인 건데 이거 고생이 많은 의자들 아니야? 안 묻어진 게 신기하다.
아 그리고 너희한테 줄 선물 있어.
의자가 제일 열일해 내가 볼 때. 의자가.
너희한테 줄 선물이 있어. 자,
야, 여기 누나 좋은 거 준비 많이 했네.
야 누나. 아 누나. 내가 또 좋아.
아, 이런 거 준비하지 말라니까.
그래. 아 나 오늘부터 담배를 배워볼게.
너는 근데 왜 이렇게 많이 챙겨?
영양제가
너는 필요 없잖아. 사장이는 그렇다 치더라도.
후에 만일을 대비해서.
이 새끼 혼자서 밤에 적적하대잖아 누나. 어?
그거 오늘 쓸 거야?
너 오늘 수고한다고? 너 그래, 나 자리, 나 집 갈게. 나 눈치가 없었다. 집 갈게. 너 수고. 나 집 갈게. 너.
나는 여자친구 있잖아. 형이 그러면 임상실험 한번 해봐.
아, 그게 아니고. 아니, 이 새끼야.
<laughs> 와, 옷이 진짜 많네 드레스룸이.
누나 그래도 의외로 여자 여자한 그런 게 있다.
아니 근데 진짜 만수 형이 집에 냄새가 안 나네. 어 진짜 깨끗한 냄새밖에 안 나.
깨끗해 뭔가.
아 여기가 문제네.
변기 안 무너진 거야 이거?
야, 내가 하루에 20시간을 있는 곳이어가지고 아주 깨끗해.
새거 맞지?
아, 장난.
여기서 베란다가
오 시원하다.
오, 좋네.
여기서부터 저기까지거든 베란다가.
오, 진짜 크네.
와.
괜찮지?
괜찮다.
베란다도 와 오랜만이다. 진짜 약간 콘도 온 것 같아.
콘돔?
사장해. 나는 개인적으로
근데
응.
누나랑 재문이 형이랑 조합 궁금해.
싸패?
싸패형 알아 누나?
안 해? 안 해?
알지? 귀엽게 생겼던데?
그치.
응.
귀여워.
그래.
나 진짜 그 형이 제일 귀여워.
나보다 몸무게 덜 나가던데?
그러니까 누나 누님 귀여울 거야 내가.
응, 귀엽던데?
아, 몸무게로 판단해 귀여운 걸 누나? <laughs> 누나 뭐.
어? 몸무게로 판단해. 응.
아, 진짜로?
응.
오.
세상 사람들 다 귀엽겠네.
10kg 더 찌워서 역겹게 보이자고 너. 너 너무 지금 귀여워.
아 누나는 해외 안 가봤어?
해외? 아, 홍콩 가고 싶어, 홍콩.
오늘
오늘 보내줄게.
<laughs> 깨박 형이 오늘 깨박 오늘 이 형이 또 해외여행 기가 막혀 호연이 형이.
내가 사냐, 너가 보내. 너 홍콩 좋아하잖아.
아, 진짜 여기다 이제 김치 넣으면 돼지 김치찜이 되는 거지.
아니, 나 홍콩 가.
여기다가
아니 진짜 여러분 오버하는 게 아니라 진짜 맛있는 냄새나.
맛있는 냄새 나.
진짜 진짜 맛있는 냄새나.
김치를 위에 올려.
오.
오우야.
이렇게.
야, 이거 제대로네. 누나 엄청 손이 크다.
이렇게.
다 넣었네 그냥.
이렇게 하고.
와.
누나 호감도가 엄청 많이 상승했어 요리하고 나서. 사람들이 누나 오, 입술이 거의.
오, 누나.
아니, 샴푸
왜 매력 어필이야? 야,
뭐야?
양파 빼야 돼서.
뭐야?
도톰하다 누나.
누나 이거 좀 간봐도 될까 이거?
지금? 그래.
박장금. 맛있겠다 근데.
와, 진짜 존나 맛있어.
뭐 진짜야? 진국이야?
와, 형이 먹어볼래?
아직 안 됐을 텐데.
오, 진짜 맛있네.
진짜 맛있지, 그치? 아니 진짜 맛있지, 그치? 자고 갈 만하다 진짜 내가 봤을 때.
넌 너나 잘.
<laughs>
아무리 정식은 내가 술취해도.
아, 왜? 아, 왜 형? 아, 진짜.